안녕하십니까. 대아메탈 대표 정천섭입니다. 대아메탈은 제빙기와 레이저 가공 및 판금 전문 회사로서 천구백구십 년에 창업하여 오늘에 이르기까지 기술 혁신을 통한 고객의 가치를 존중하는 알앤디 강소기업입니다. 대아메탈의 또 하나의 걸작인 아이스 스마일 제빙기는 웃는 모양의 얼음을 생산하는 제빙기로서 얼음으로 인간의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는 휴머니즘의 감성형 제빙기로서 글로벌 제빙기 산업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레이저 가공과 판금 제품은 고객이 의뢰한 제품을 설계해서 완제품까지 최고의 품질로서 원스톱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최고의 성능과 품질로서 명품을 추구하며 언제나 고객과 더불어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